안녕하세요. 재희강사의 골반핏 재희강사입니다. 수소 나노 버블이 주는 물의 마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알아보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에스테오 하이드로젠 미스트인데요. 특허받은 100급 유닛에서 수소 플라즈마 방전 방식으로 물을 분해하여 수소 버블이 생성되는데요. 이것이 모공 크기의 4000분의 1인 초미리짝 수소 버블로 탄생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분사된 수소는 공기 중에 질소와 산소를 만나서 피부 장벽 아래인 저 밑에 진피층까지 스며든다고 해요. 진피층까지 스며든 이 수소는 겉 피부뿐만이 아니라 속 피부까지 8시간 지속 보습을 해준다고 합니다. 피부 속으로 침투가 된 수소는 피부 속에 탄소와 만나서 콜라겐도 생성이 되고요. 속 피부를 쫀쫀하게 채워준다고 하는데 뿌리고 나면 8시간 유지가 된다고 해요. 이 수소는 모공 속에 들어가 압력을 증가를 시켜서 피부 속의 모공 내에 있는 노폐물과 피지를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빈 공간에 수분으로 꽉꽉 밀듯이 채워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공에 스며든 이 수소는 압력을 증가시켜서 피부 속의 노폐물은 물론 각종 세균도 살균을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뿌렸을 때 단순한 수분만 넣어주는 게 아니고요. 이 수소 자체가 갖고 있는 특징, 수소 니꼬르 살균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상생활에 많이 만지는 모든 것들을 동시에 소독이 가능해요. 수소 미스트를 눈에 뿌렸을 때는 어떨까요? 피부에 뿌렸을 때는 어떨까요? 두피에 뿌렸을 때는 어떨까요? 피부는 건조할 때 간지러움으로 나타나요. 눈도 마찬가지, 두피도 마찬가지. 여름 내내 흘렸던 땀은요, 모공을 늘어나게 해주고, 그 늘어난 모공은 갑자기 이런 찬바람이 불 때 더 쪼임을 원하죠. 그러다 보니까 하얗게 각질이란 게 일어나는데, 쉽게 얘기해서 겨울에 목욕탕에 가면 엄마가 과거에 우리 때를 열심히 밀어준 그런 추억들이 많이 있을 건데요. 열심히 밀고 오고 나서 오는 길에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은 우리가 때를 덜 밀었구나가 아니라 아, 내 안에 있는 수분이 많이 없구나로 표시를 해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다음에 가면 더 많은 때를 밀죠. 그만큼 피부는 장벽이 계속 약해지고 각질을 너무 과하게 밀다 보면 피부는 상하게 됩니다. 예민해지게 되고요. 유수분의 밸런스가 맞지 않았을 때 피부에 트러블이 나타나는 건데요. 하이드로젠 미스트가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피부 속의 노폐물을 빼주고 그리고 각종 세균들을 살균 소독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전원을 켜는 동시에 45초 동안 분사가 됩니다.
이렇게 45초가 분사가 되는 동안 얼굴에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두피가 간지러우면 두피를 뿌려주시고 머리조차도 뿌려주시면 트리트먼트가 됩니다. 만능이야? 만능 맞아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에스테오 hydrogen 미스트는요, 각종 시험 성적서가 다 있어요. 피부 테스트도 완료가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피부에 뿌렸을 때 활성산소를 얘가 중화를 시켜요. 피부가 건강해지겠죠. 그래서 장벽이 복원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보통 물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가 날아가면서 내 안에 있는 수분을 같이 가지고 나가요. 그래서 30분 이후에 건조증이 많이 찾아옵니다. 조금 더 건조함이 느껴진다면 내가 너무 많이 건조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 피부의 바탕을 바꾸는 수소의 힘이에요. 이 수소가 주는 항균, 살균력은 피부에 엄청나게 바탕과 이 피부 색깔을 완전 톤업으로 바꿔줍니다. 한번 구입을 하게 되면 무필터기 때문에 계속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정수기도 주기적으로 한 번씩 갈아줄 때 유료로 갈아주잖아요. 이거는 전혀 필터가 필요가 없습니다. 수소 미스트가 다른 타 제품이랑 뭐가 다른지 수소의 농도를 보셔야 돼요. 보통 800에서 1300 정도의 고농도의 수소수를 빠른 시간 내에 만들어서 생성하는 게 이 특허 기술이에요. 저는 이 수소수를 만나서 피부가 정말 많이 톤업이 됐고 피부가 촉촉해졌습니다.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내 안에 있는 수분은 계속 날아갑니다. 그런데 정수기 물은 안 되고요. 삼투압의 원리로 전기분해하는데 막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수기 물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수돗물을 사용하셔도 바로 이렇게 전원만 키면 수소로 변환하는 이 수소 hydrogen 미스트 너무너무 저는 잘 쓰고 있는데, 수소수가 없었다면 제 피부는 이렇게 밝지 못했을 거예요. 피부라고 하는 건 내 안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메이크업을 하고 저녁에 세안을 하면 다시 수분을 입혀주는 거죠. 수소 미스트를 만나게 됐다면 제 말대로 하루에 피부 관리를 받는다 생각하시고요. 생수 반병을 여기에서 반복적으로 붓고 뿌리고 붓고 뿌리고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피부가 금방 맑아지는 게 3일이면 변화가 있어요. 처음에는 내 피부가 건조하면 많이 더 당겨요. 수소를 넣는데 왜 수분이 보충이 안 되지? 라고 생각이 드실 건데 계속 먹는 대로 한번 먹어보세요. 그러면 3일이 지나면 피부가 촉촉하게 속피부부터 차오르는 걸 느낄 거고, 또 하나는 세안을 할 때 따로 세안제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 피지가 많이 제거되는 걸 느낄 거예요. 대부분 각질이 있는 상태에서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비싼 화장품이 먹지를 못합니다. 이 각질이라고 하는 애는요, 각질 제거를 과잉적으로 해줘도 피부에 보습이 안 된 상태에서 겉에 더덕더덕 붙어있는 거기 때문에 주기적인 각질 제거를 우리 피부 장벽을 손상되지 않게 잘 해주는 게 관건인데요. 그렇게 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죠. 좋은 제품을 썼는데도 왜 제 피부는 왜 이렇게 메마르고 수분 보충이 안 되죠?
피부 각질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수소 미스트를 만나면요, 골고루 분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마부터 골고루 해주고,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은 건 이 귀 앞에, 귀 뒤에까지 좀 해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두피에도 좀 많이 뿌려주시면 좋아요. 왜? 두피 스케일링이 바로 됩니다. 스케일링이 되는 동시에 보습을 넣어주기 때문에 효과를 바로 보실 거예요. 어떤 효과요? 간지러움이 덜하고요. 피부가 좀 촉촉한 걸 느낄 건데, 두피도 피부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두피가 노화가 되면 이게 흘러내린다는 <laughs> 표현도 요즘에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두피는 넣어줄 게 없죠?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효과를 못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피지 속에는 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어요. 두피에도 살고 있고 얼굴에도 살고 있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 여드름도 많이 나죠. 네, 여드름도 똑같습니다. 항균, 항염 플러스 보습. 보습이 잘 돼야 되는데 아이들의 피부가 정말 민감하고 잘못 화장품을 발랐을 때 유수분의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여드름이 좀 더 악화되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이나 화장품을 발랐을 때 너무 메말라서 피부가 더 하얗게 일어나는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각화작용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보습을 많이 요하더라고요. 보습을 요할 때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더덕더덕 발라도 하얗게 일어나니까 아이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더라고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각화작용을 동시에 일어나면서 화장품을 발랐을 때에 이 화장품 자체의 유수분의 밸런스가 안 맞다 보면 각질이 더 두꺼워지고 수분을 더 요하다 보니까 밖에 외출할 때는 정작 하얗게 외출을 하게 되니까 아이가 더 이상 화장품을 좀 바르지 않고 기피하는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권했을 때 좀 좋았던 게 뭐냐면, 이거는 물이다 보니까 우리가 물은 유해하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수소죠. 수소다 보니까 뿌리는 동시에 살균을 해주면 여드름 특유의 여드름이 항균, 항염이 되고 살균을 갖다가 동시에 우리가 보습을 해주는데 아이가 그걸 바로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쓰고 나서 지금 피부가 많이 진정이 되어 있고, 피부는 절대 여드름은 짜면 안 돼요. 여드름이 짰을 땐 요 세균에 감염이 되기 때문에 2차, 3차 감염이 돼서 여드름 자국이 생성이 되고, 병원에 갔을 때 나중에 여드름 자국 때문에 또 하나의 고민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짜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뿌려만 주면 얘가 항균, 항염이 되고, 제가 하는 얘기는요, 시험 성적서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50대인데 하드렌즈를 끼거든요. 근데 하드렌즈를 끼면 눈이 되게 건조합니다. 초저녁 잠도 많고요. 그리고 밖에서 이 유해한 환경에 노출이 됐을 때 눈의 피로가 엄청나요. 그리고 50이 넘어서 렌즈를 낀다라는 건 되게 힘듭니다. 여기 공감하시는 부분 많이 있으실 거예요. 50대인데 하드렌즈나 소프트렌즈를 운동을 할 때 불편해서 이렇게 끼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럼 저와 같이 공감하는 이 눈에 대한 건조함이 심해서 렌즈를 꼈을 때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이 많이 있다면 이 안과 테스트도 다 했어요. 안전성이 다 있고 그 특허가 5개 이상이에요. 믿고 쓰셔도 될 정도로 세계적인 특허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믿고 쓰고 있는데 같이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제품이랑 많이 물어보세요. 다른 제품하고 이게 뭐가 달라요? 일단 수소수의 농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켰을 때 지속적인 분사되는 것이 수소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딱 키면 45초 동안 분사가 됩니다. 45초 동안 이렇게 분사를 해서 얼굴에 보습이 되는 유지 시간은 무려 8시간이에요. 그리고 눈에 건조할 때 이렇게 뿌리면 보통 물을 뿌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물이 조금만 들어가도 눈이 따갑거나 아파서 눈을 감는데 수소수는 이렇게 눈을 뜨고 뿌려도 전혀 유해하지가 않습니다. 되게 편안함을 느낄 거고요. 평상시에 눈이 간지럽거나 눈이 좀 뻑뻑하거나 힘들 때 이렇게 한번 뿌려보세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보습이 촉촉하게 되면서 일단 간지러웠던 것들이 되게 좋습니다. 여자분들은 메이크업을 할 때 아이라인을 해도 반복적으로 이 트러블이 나서 안과에 가면 한동안 이 아이라인을 쓰지 말라고 하는 처방도 내리거든요. 그럴 때 눈을 비비거나 하면 염증이 나타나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한번 뿌려만 주세요. 우리의 몸은 물로 이루어졌잖아요. 눈에 이렇게 뿌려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H2O는 어떻죠? 눈에 닿으면 눈이 따갑거나 쓰리거나 오히려 눈병이 야기가 되죠. 왜냐하면 세균 때문에. 그런데 수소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뿌리는 순간 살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눈에 살균 소독을 해주고 동시에 수분을 넣어주는 hydrogen mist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뿌려보시면 되게 편안함을 느끼실 거고, 저처럼 렌즈를 하루 종일 끼는, 렌즈를 오래 끼어야 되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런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많이 뿌려줍니다. 사실 저녁 한 7시만 되면 눈이 뻑뻑해요. 그리고 되게 졸립습니다. 이렇게 살짝 맺혀 있는 거는 금방 사라져요. 사라지는데 얘가 날아가면서 내 수분을 가지고 날아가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수분을 입혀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거는 써보신 분들만이 꼭 이 느낌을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써보셨다면 어머니한테 꼭 선물을 해주세요. 저희 엄마는 눈도 못 뜨고 다니셔서 제가 이렇게 한번 뿌려드렸더니 까끌까끌한 게 없고 바로 시원하다라는 표현을 하셔서 제가 이거를 사용을 권장을 했는데 사용하자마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뿌려보는 것도 되게 많이 권합니다.
우리 자녀들 그리고 컴퓨터를 많이 보는 직장인이라 눈이라고 하는 장기는 유일하게 우리 몸에서 노출이 된 곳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간지러워서 눈을 비비거나 그러면 염증 질환이 되게 많이 있을 뿐더러 시력 저하의 원인이 돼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절대 눈을 비비지 말라고 합니다. 그럴 때 안약을 넣어주는데 안약도 이 오픈하고 나서 공기가 닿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긴 시간 동안 사용도 못하고요. 심지어는 내 안약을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쓰지 못하게 하는 게 의사 선생님들이 꼭 부탁하는 당부의 말이죠. 그건 무슨 말이냐면 세균이 그만큼 번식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 공기 중에 산소를 만나면 세균력이 그렇게 많이 번식을 한다고 해요. 수소 미스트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금방 얘기했지만 살균력을 갖고 있는 게 이 수소의 특징이다 보니까 눈에 뿌려도 내 거를 나만 뿌리지 않고 옆에 있는 내 아이나 내 친구나 동료 직원 같이 한번 뿌려보면 같이 공용해서 써도 크게 문제가 나지 않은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정말 간지러울 때 뿌려보세요. 그러면 제 말이 아, 이런 말이구나, 되게 보습이 촉촉하구나를 느낄 거고 초저녁 잠이 일단은 없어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그런 아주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내 안에 있는 드러난 장기, 눈에 대한 이 보습을 가장 확실하게 줄 수가 있고요. 이미 테스트 완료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변명, 의사가 주는 변명은 이게 약이 아닌 이상은 왜 약 대신에 쓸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이 건조증에 썼을 때 얼마만큼 효과가 있다라는 이런 시험 성적서를 낸 이유가 그 대체해서 좋을 정도로 이 수소수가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물이 주는 마법이에요. 수소가 주는 마법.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이 수소수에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장점을 좀 많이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이 짧은 시간 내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 외에 다음 시간에도 이 부족한 점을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 네, 오늘 제 영상 이렇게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얼굴 케어는 이 수분으로도 많이 되는데 목 케어가 많이 안 되죠. 얼굴은 팽팽한데 목은 계속 나이를 먹고, 얼굴은 나이를 속일 수가 있는데 목은 나이를 속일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맞죠? <laughs> 하지만 수소로 수분량을 충분히 채워준다고 하면 늘어지는 목도 매우 탁월하고 좋습니다. 눈 드러나는 장기 보호해 주시고요. 피부 보습 같이 해주시고 노폐물, 피지와 같이 동시에 살균 소독을 하면서 보습을 충분히 넣어주신다고 하시면 면역력 또한 피부의 건강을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저랑 같이 한번 피부의 보습도 찾고 살균력의 효과도 보면서 피부 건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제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